이 봉클 라인이거든요.
아, 네. 아, 또
이쪽 김영희 선수.
신궁 먹여주고요. 궁극기.
쫓아갑니다, 펠릭스.
자, 그래도 실비안
아, 데미지가
아,
인간이 아니죠.
살짝
그쪽에 마츠마키사.
그렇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들어가나요?
네.
자, 도발 맞춘다면 도발.
실비안.
아,
아, 실비아니까 피할 수 있었던 이 죽음의 위기.
실비안 인간. 네. <laughs> 그렇지만 격투 액션 모으고 있을 때 플래시로 한번 끊어줬기 때문에.
그냥
자, 분노의 어퍼컷.
레이피어 무기 스킬로 따라간 거죠?
네, 레이피어 무기스킬을 썼는데.
엘라까지 견제까지 해주고 앞쪽으로 무빙하는 모습 보여줬고, 이어서 코코아 수시볼 그리고 KCW 니키.
가드로 집착 막아주고 들어오는 거 기절 먹여주면 빠져나갈 수 있죠.
네, 오히려 앞쪽으로 파고들면서 잡아보겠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렇죠. 에어본 띄워주고 KCW 니키 가드로 막아주고, 와.
근데 가드,
근데 이쪽으로 가면 퇴로가 많이 없거든요.
그렇죠.
이거 미로에서 이거
그렇죠. 이거 기다리고 있거든요.
상당히 많은데요.
11.
자,
자, 도발 맞출 수 있다면.
벽을 넘게
여기가 통로인가요?
아, 벽을 넘어줬습니다만, 자, 쫓고
되면은,
자, 나불렀어도 피해주고 네로의 모험,
쫓기는 싸움. 그 뒤에 얀.
근데 아래쪽으로 가면 바바라도 있어요.
네로의 모험,
그렇죠.
바바라도
거기에
페이싱이,
있어요.
바바라까지.
아, 이거 갈 데가 없는 네로입니다.
자, 미로 찾기인가요?
아,
어디?
사면 초과의 네로.
얀까지. 아, 네로.
자, 킬은 결국,
살아나가요.
이걸 역으로
아니.
네로의 모험.
바바라.
아니.
역으로 바바라.
네.
자, 이거 살아나간 게 지금 믿을 수가 없는 장면이 지금 4명이 몰려 있었습니다만, 한 명.
<laughs> 네.
자, 푸샹펑 그리고
자, 여기서 수상방 선수와 네로 선수 창무드까지 피해줬죠.
이렇게 되면 네로가 다시 한번 턴을 노릴 수 있죠.
페이스가. 자, 마지막에, 기절 피해줬고요.
궁삼타? 아, 무빙으로.
그렇죠.
네로, 날카로운데요.
자, 이렇게 추격 파산까지.
자, 무장해제 걸렸을 때,
네.
네. 자, 결국은 위클라인 처치한 건 둔둔방졸의 윌리엄입니다만 이 틈을 놓지 않는 감자차.
이거 살짝 늦었는데요, 감자탕 선수. 그렇죠.
아, 햄버거 밟아주고요.
아. 자, 여기 오니와 서프 그리고 트위치 네로.
자, 이쪽은 치유각 화산이,
와, 네로.
깔끔하게.
상당히 운석이 떨어진다는 사실. 자, 네로 이번엔 둔둔방 보나요? 자, 아직까지 둔둔방 조라 선수 지금 연막탄 스킬 없죠?
궁극기로 먼저 들어가는데요.
자, 연막탄도 없고 winning shot도 없기 때문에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은데,
네, 네로 끝까지 쫓아가면 충분히 승산 있습니다. 네로
자, 이거
속박
캐시 네로.
피해야죠.
아, 멤버가 빗나갔고.
맞춰주고요. 돌아오는 궁극기.
자, 이러면 역으로 킬각을 봤는데요.
자, 그렇죠. 네로.
아, 둔둔빵조라.
와, 파괴됐습니다.
네, 이거 위치도 너무 좋고 드론도
둔둔방조라.
먼저 와인드업.
있거든요.
네, 먼저 들어가고요.
상황이라서
여기서, 아, 한 방 한 방이
자, 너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너무 아파요.
레이피어 무기 스킬 들어오는 걸 반응을 해가지고 밀어준 거죠.
네. 자, 페이싱.
요미 선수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어요. 근데 글로
근데 앞에
아, 근데 위쪽에 니코.
가면 니코 선수가
비앙카가 있죠. 네.
그래도
빠르게 방향 전환.
도망갈 수 있나요?
방향전환 잘해서 살아나가는 인데요.
오. 자, 이거 알기 때문에 들어오는 와.
아, 시야 활용
근데 발소리 들렸죠?
아, 맞았어요.
들렸죠. 네.
장도 맞았어요.
네, 발소리가 들렸죠.
이어서 진졸굴림까지 맞춰줍니다.
네.
자, 그래도 마무리가 됐네요.
니코.
네.
네.
있는 건 아는데,
이웃집 사촌인가요?
자, 서로 서로 부시에 대기하고 있는 상황.
<laughs> 자,
서로
여기서
자, 이거 잘 기다렸는데요.
그렇죠. 기다리고 있는 투샹펑.
근데 멧돼지로
투샹펑 선수? 네.
투샹펑.
여기서 쓸 건데 이러면은 투창펑 선수 들어갈 만하죠. 궁극기
그렇죠.
그렇죠.
없거든요.
그렇죠.
궁극기
그렇죠.
투샹펑.
없으니까.
확인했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끝까지 기다렸거든요, 투샹펑.
집착이 들어가긴 했습니다. 집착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궁극기 3타가 들어가게
네,
자, 이러면
되면은
기절까지. 돌아가면서 라인 탈 수 있고,
둔둔방벽 노려주는 펠릭스.
여기서 막아줘야죠. 둔둔방 조라. 하지만 너무 많이
아, 너무 아파요.
콤보가 와.
맞았습니다.
궁극기 타이밍에 반응해서
한번 들어옵니다.
자, 근데 아이템 챙기면?
알파 미스릴은 네로 선수가.
그럼 목숨은 내줘라. 위기창 있거든요.
근데 그쪽으로 가면은 KCW 선수 있는데요.
자, KCW가
KCW
아, 이거
맞죠?
아, 기절
가운데
케이시더파
맞춰버리고 궁극기.
낀 대로
킬까지 매그너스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KCW 이 선수 니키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매그너스도 잘합니다. 이쪽 행위에 남고 엄게이팅.
자, 제대로 걸었는데요.
맞으면서 캐죠. 맞으면서 캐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데요.
자, 이거 콤보가 너무 깔끔했기 때문에
엄게이팅.
방망이 무기
아,
와!
스킬.
넉백.
풀스윙. 와,
아, 네, 늑대.
하지만.
늑대!